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트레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트레저가 2020 마마에서 신인상은 물론 본상까지 거머쥐며 2관왕에 올랐습니다. 괴물 신인이라는 수식어와 자신들의 이름값을 증명한 저력의 무대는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뒤흔들었는데요. 트레저는 지난 6일 비대면으로 개최된 2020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즈에서 남자 신인상과 본상 중 하나인 Worldwide Fans Choice Top 10 상을 받았습니다. 리더 현석은 오늘 두 개의 목표가 이루어졌다. 마마 무대에 서는 것만으로도 영광인데 신인상까지 주셔서 믿기지가 않는다. 함께 해주시는 팬분들, 프로듀서분들, 회사 식구분들 그리고 가족분들까지 모두 감사드린다 라며 벅찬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 다른 리더 지훈 역시 늘 변함없이 함께해주는 트레저 메이커 덕분에 하루하루 행복하다. 여러분의 사랑이 늘 저희에게 큰 원동력이 된다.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고 싶다라며 팬들에게 공을 돌렸습니다. 트레저는 소속사의 초고속, 초집중 전략 아래 지난 8월 7일 데뷔 이후 3개월 동안 무려 3개의 싱글 앨범을 발매하며 성공적인 활동을 펼쳤습니다. 3장의 싱글 앨범은 도합 70만 장 이상의 음반 판매량을 기록 중이며 3곡의 타이틀곡 모두 일본 최대 음원 사이트인 라인뮤직 탑 100 차트와 라쿠텐 뮤직 실시간 종합 랭킹 1위를 차지하는 등등 각종 글로벌 차트를 휩쓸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한 미국 빌보드 소셜 차트와 이머징 아티스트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며 신인으로서뿐만이 아니라 소속사가 배출한 역대 아티스트 가운데 가장 놀라운 데뷔 초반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레저의 위상은 신인상으로만 그치지 않았었는데요. 최근 2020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 이어 두 번째 신인상을 들어올린 트레저는 마마의 Worldwide Fans Choice Top 10 아티스트로도 호명이 되었습니다. 전세계 팬들의 폭넓은 사랑과 선택이 따라야 하는 매우 의미 있는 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방예담은 Find Your Treasure, 저희의 인사말이다. 저희가 찾은 저희의 보물은 오늘 이 상도 있지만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을 함께 공유하는 우리 트레저 메이커다. 팬분들께 더 큰 사랑과 에너지를 돌려드리겠다. 감사하고 사랑한다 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실제 트레저는 마마 무대를 통해 자신들의 수준 높은 역량을 마음껏 뽐냈는데요. 데뷔곡인 BOY로 마마 무대 포문을 화려하게 연 트레저는 경쾌한 비트 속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시작과 동시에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특히 12개의 로봇 아미 멤버들의 심장으로 레이저를 발사하는 장면은 무대 위 트레저만의 카리스마 넘치는 매력을 한층 배가시키며 눈을 뗄 수 없는 역대급 퍼포먼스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서정적인 피아노 반주와 웅장한 사운드가 더해져 새롭게 편곡된 사랑의 무대가 또 최초로 공개가 되며 팬들을 매료시키기도 했는데요. 트레저의 감미로운 보컬과 부드러운 춤선이 돋보이는 무대였습니다. 이와 대비되는 강렬한 힙합곡 음은 그야말로 보는 이를 클라이막스로 이끌며 화려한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쉴 새 없이 변환되는 비트에 맞춰 빛난 트레저 특유의 틴 크러쉬 칼군무와 힙합 스웩가 마마를 들썩이게 하기 충분했습니다. 트레저의 마마 무대 직후 글로벌 팬들은 열광했는데요. 트레저의 유튜브 공식 채널 구독자 수가 순식간에 급증하며 300만 명을 돌파했고 각종 포털 사이트 급상승 검색어와 트위터 월드와이드 트렌드에 트레저 at 마마 등이 장식되기도 했습니다. 정말 이런 신인 또 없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트레저가 글로벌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 라인프렌즈와 협업으로 탄생한 캐릭터 아이템을 지난 10일 오후 9시 네이버 나우에서 공개했는데요. 트레저는 그간 라인프렌즈와 함께 트레저 스튜디오를 진행해왔는데요. 이는 트레저의 개성과 특징을 살린 신규 캐릭터 IP 개발 프로젝트 제작 과정에서부터 트레저 멤버들이 전 세계의 팬들과 소통하면서 각 캐릭터의 외형과 성격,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 뜨거운 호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인 1조로 짝을 지은 트레저 12명은 각 팀에 어울리는 캐릭터 아이템 아이디어를 사전 공모받았으며 최종 아이템은 멤버들 의견까지 반영해 완성이 되었습니다. 팬들의 도움이 컸던 만큼 트레저는 10일 오후 9시에 방송이 됐던 네이버 나우 트레저 스튜디오에 출연해 캐릭터를 직접 소개하고 각 캐릭터 조합에 어울리는 아이템을 스케치해서 공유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입니다. 트레저의 음 댄스 커버 콘테스트가 수많은 글로벌 팬들의 호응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소속사는 지난 11월 12일부터 12월 7일까지 총 26일간 트레저의 음 댄스 커버 컨테스트를 개최했는데요. 이 컨테스트는 미국, 일본, 베트남, 인도네시아, 프랑스, 브라질 등등 세계 각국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이 대거 참여하며 트레저의 폭넓은 인기 스펙트럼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트레저의 세 번째 싱글 앨범 타이틀곡인 음은 강렬한 힙합 사운드와 최신 유행 댄스 트렌드가 집약된 곡인 만큼 정말 막강한 실력자들의 경쟁이 치열했고 소속사는 심사숙고 끝에 우승자 3팀을 지난 11일 오후 6시에 발표했습니다. 1등은 베트남의 MS크루 댄스팀이 차지했습니다. 청량한 야외 배경에서 등장한 MS크루팀은 오렌지 컬러의 스타일링부터 파워풀한 춤선까지 트레저를 완벽 커버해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2등은 또 베트남의 W 유닛 댄스팀이 차지를 했는데요. 이들은 트레저 멤버들의 표정 묘사는 물론 섬세한 안무 포인트들을 잘 살려내며 수준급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3위 역시 베트남의 블랙시가 차지했습니다. 이 팀은 실제 트레저를 연상시키는 비주얼 컨셉은 물론 칼군무를 뽐내 참가자들 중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트레저. 화제가 되었던 그룹 트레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